최! 누구보다 다르게 빨리 빨리 <laughs> 너무 빨리 못하겠다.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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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채! 채! 최! 반갑습니다, 여러분. 퀘이사존 볼타입니다. 맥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친숙한 이름, 그리고 일반 데스크톱 사용자라면 아직은 낯선 이름, 바로 키크론인데요. 이런 키보드를 만드는 곳입니다. 딱 봐도 일반적인 키보드 같진 않죠. 키크론이란 브랜드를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하자면 많은 마니아들이 눈여겨보는 회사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추구하며 동시에 효율적이고 정교한 키보드를 만드는 데 열정을 쏟아붓고 있는 회사입니다. 좋아하는 일에 열정을 쏟아붓는다. 상당히 좋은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일이죠. 본론으로 들어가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매자들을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야심찬 포부로 만들어낸 무선 키보드 Keychron K four입니다. 이 제품이 케이원과 케이투를 이은 후속작 K four인데요. 키캡이 상당히 촘촘하게 박혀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키캡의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대체 키크론의 철학은 무엇일까요? K four는 풀배열이라고 불리는 일반적인 백사키 키보드보단 훨씬 작습니다. 심지어 넘패드가 잘려나간 tenkeyless 키보드와 비슷한 크기죠. Tenkeyless 키보드는 팔십칠 개의 스위치만 탑재되어 있지만 K four는 백 개의 키캡이 상당히 오밀조밀하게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구십육 퍼센트 레이아웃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그런데 tenkeyless 키보드는 방향키 근처 영역이 다소 여유 있다고 판단되는 반면 K four는 상대적으로 너무 딱 붙어 있습니다. 넘패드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이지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많은 오타가 발생할 수도 있죠. 물론 넘패드는 포기하고 싶지 않고 풀배열보단 더 작은 키보드를 원하는 사용자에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도 존재하던 배열이라 철학이라고 보기엔 조금 부족하죠. 본래 키보드는 옆에서 볼 때 사선으로 점점 높이가 높아지는 형태로 설계되는데요. 이유는 손의 피로도를 줄여주기 위함입니다. 보편적인 풀배열 키보드가 대략 칠 도, 낮은 경우는 오 도, 높은 경우 구 도 정도의 경사각이 존재하는데 이번 K four는 기존 케이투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경사각 없이 높이가 거의 균일합니다. 이러한 평평한 하우징이 설계된 이유는 내부에 장착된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선 키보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배터리의 효율성과 경사각이 주는 편의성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고, 키크론은 결국 효율을 선택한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 철학이었습니다.
아, 이거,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이거? 이 배터리 때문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걸 들고 다니라고요? 어쨌든 무게는 약 칠백칠십 그램으로 추정되었는데 휴대용 치고는 가벼워. 아니 그렇게 무겁지, 무겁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무게에 민감하고 휴대할 일이 많다면 플라스틱 옵션을 선택하는 걸 권유하고 싶네요. 두 번째 철학은 바로 범용성입니다. K 포는 윈도우와 안드로이드뿐만 아니라 맥까지 다양한 운영체제를 지원하는데요. 측면의 스위치를 통해서 간단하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투스와 유선 중 택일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별도의 스위치까지 배치시켰죠. 거기에 점차 대중화되고 있는 유에스비 타입 씨 포트까지 이제 Keychron이 추구하는 바가 점점 명확해지고 있죠. K 포는 두 가지 스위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엘케이 optical 스위치로는 청축과 적축, 게이트론 기계식 스위치는 청축과 갈축, 그리고 적축과 황축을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제품은 게이트론 적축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게이트론은 체리사의 특허가 만료되면서 후발 주자로 시장에 가세하여 스위치를 만드는 곳인데 최근 재미있는 스위치를 선보이면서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하죠. 여러분이 만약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최 반응 속도를 원한다면 optical 스위치를 선택하시면 되고, 클래식하고 구수한 키감을 원한다면 게이트론 스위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독특한 것은 stabilizer에 기본적으로 윤활이 되어 있다는 것인데 문자열과 길이가 긴 키캡의 키감 차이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최근 키보드에선 엘이디도 빠질 수 없는 요소인데요. K four 역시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는데 하나는 흰색 단일, 또 다른 하나는 알지비 백라이트죠. 열다섯 가지가 넘는 백라이트 옵션이 제공되며 오른쪽 구석에 있는 모드 전환키를 통해 효과를 전환할 수 있지만 광량은 다소 약한 편입니다. 우측 상단에는 케이투에 없던 인디케이터가 존재하는데 이건 Num Lock이나 Caps Lock 상태를 표시하는 게 아니라 충전 여부와 블루투스 페어링 여부를 직관적으로 확인시켜주는 엘이디입니다. 배터리는 오 볼트 이 암페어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하고 완충까지 세 시간 정도가 필요한데요. 사용 시간은 사용 방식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육십팔 시간에서 최대 칠십 시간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엔 부족하지 않죠. 마지막은 키보드의 옷, 키캡입니다. 무채색에 가까운 컬러감으로 인해 깔끔함과 차분함이 느껴지는데요. 정작 아쉬운 건 각인 방식이었습니다. 레이저 각인이라 내구성이 약하고 에이비에스 재질이라 유분과 지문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죠. 나쁘게 말하자면 양념치킨을 맨손으로 먹은 다음 손을 씻지 않고 키보드를 그대로 만지는 느낌입니다. 미끌미끌하죠.
자, 지금까지 Keychron의 새로운 무선 키보드 K 포를 살펴봤는데요. 이 구십육 퍼센트의 레이아웃이 주는 어떤 신선한 외형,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답답해 보일 만큼 이 빡빡한 키캡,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작은 공간에서 넘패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강점은 분명한 매력이죠. 좋아하는 일에 열정을 쏟아붓고 있는 회사 Keychron. 효율과 범용성이라는 철학이 느껴지는 제품 K four. 하지만 문제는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Keychron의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팔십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지만 한국의 예약 구매 가격은 무려 십육만 구천 원. 배송비와 한글각인 키캡이 고려된다 하더라도 아무리 유니크한 포지션의 제품이라 할지라도 가격 선정이 너무 일방통행인 느낌입니다. 제조 단가가 저렴한 에이비에스 키캡, 더군다나 잘 지워지는 레이저 각인. 그런데 거의 십칠만 원이라고요? 아, 말리지 마세요. 유통사분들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퀘이사존 많은 사랑 부탁. 아, 이 Keychron 제품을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건데 약간 타이핑할 때 되게 좀 어색한 기분을 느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이 키캡의 높이가 너무 균일해요. Step Sculpture 투가 적용되었다고 해도 너무 균일한 이 키캡의 높이 때문에 실제로 타이핑을 할 때 약간 피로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K 포를 쓸 때는 이런 palm rest가 꼭 필요합니다. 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손목의 피로도 방지하고 장시간 키보드 타이핑을 할 때 여유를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 palm rest 반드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